북 연일 도발하는데 이재명, 김일성, 김정일 노력 편애 안 돼?
자, 여러분, 이걸 내가 오늘 다시 또 소환했습니다. 이재명을, 왜냐면 오늘 문재인이가 했기 때문에 가만, 그 기사 가만 놔두라니까. 자, 여러분 보세요. 지금 여러분 끔찍한 일이 오늘 벌어졌어요. 지금 저 봉하마을에서, 봉하마을에서, 아니, 추모식 하면 추모식 하고 와야 될 것 아니요? 근데 문재인하고 이재명하고 조국하고 김경수, 아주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를 팍팍 갈고 있는 그 문재인보다 이를 팍팍 갈고 있지. 요 네 사람이 오늘 작전 모의를 했다니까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재명이 이 발언을 우리 한번 들어보고 이번 토요일 날 여러분 다 나와서 여러분 외쳐야 된다 이거요. 이것도 최고회의에서 이것도 다 공식적으로 선언한 거 아닙니까? 북한이 우리 북한이고, 어? 김일성, 김정일이가, 김정일이가 어? 우리 선대라고. 대한민국의 선대래. 아주 북한한테 못 갖다 줘서 아주 그냥 몸부림 몸살 났어. 이걸 들어도 그냥 과거 발언으로 끝날 겁니까? 지금 이, 이게 지금 공식적으로, 그래서 어제 공식적으로 대통령 탄핵 열차 시동 걸었다고 공식적으로 얘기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왜 우리 국민들은 가만히 있냐고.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 오십 퍼센트는 다 어디 갔냐고. 자유통일당 찍은 육십오만 명은 다 어디 갔어? 이번에 여러분들 광화문에 다 나오셔야 돼. 그래야 미국에서 이걸 보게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들어줘봐요. 다시 한번. 아유, 열받아.
선대들, 북한의 김정일, 우리 북한의 김정일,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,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.
선대들. 아유, 씨. 한 번 더.
선대들, 우리 북한의 김정일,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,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.
이야. 자, 여러분, 기...
뭔, 뭔 노력을 했다는 거야, 김일성이가?
<laughs> 나만 잡아먹으려고 한 거를 이제 그들은 평화라고 하겠지. 더러운 평화. 맨날 더러운 평화자. 그러면은 김일성, 김정일이 노력한 거 한번 보자고. 자, 팩트. 그거 한번 보여줘봐요. 아니, 캡처해온 거 보여주라고 했잖아. 아이고, 참. 자, <laughs> 내가 별걸. 자, 육이오 전쟁이 이게, 이거를 폄훼하지 말라고. 야, 이재명, 네가 사람이냐? 김일성의 노력을, 김일성의 노력을 깎아내리지 말라 이거야. 잘했다고 존중해주라 이거야. 인정하라 이거야. 육이오 때 이렇게 사람들을 다 죽여놨는데 몇 명 죽였어요?
전쟁 기간 동안 남한과 북한을 합쳐서 약 삼백만 명 가까이가 죽은 거예요.
네. 그러네.
실종도 사망이니까 사망 또는 실종됐다.
죽은 거죠. 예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미국.
삼백만 명이 죽은 거예요. 에, 그 미군 사망자도 사만 오천 명에 이르는 등 어, 기간에 비해 사망자가 많다.
미군. 예.
베트남 전쟁이나 이 차 세계대전은 비하면 한국전쟁은 민간인 사망자 비율이 높다.
오히려 높다 이거, 높다 이거야. 그 다음에 요, 요 아니 아니요 밑에 또
그 대부분이 에스비에스에서 한국전쟁을 배경을 만든 다큐멘터리에서 확인된 사상자만, 이건 다친 것까지 육백만 명이다.
육백만. 예. 그 다음에 저 밑에 내려와.
이 전쟁으로 가족, 이웃, 친지, 친척을 일치 않은 한국인은 거의 없다시피 했다.
응. 야, 이 새끼야. 욕을 한번 해야지. 너는 나보다도 어려. 나이도 한참 어려. 이재명, 당신이 뭐 대통령 한다고? 아니, 김일성이가 당신 선대요? 그럼 북한으로 가. 우리 북한? 우리, 우리 남한은 뭐야? 그러니까 선대, 그러니까 결국은 이승만을 인정 않는 거고 김일성만 인정하는데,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얘 인정 않는다 소리 한두 번 했습니까? 참배도 않잖아. 아, 이렇게 김일성이가 우리나라 사람들 저렇게 다 죽이고 미국 다 죽이고 이렇게 해서 이런 인간들을 폄훼하지 말라? 아이고, 이게 사람입니까?